Non più drai farfallon.
왔다. 어, 뭐야, 이거 야구야. 한일전이네? 이거 마구마구처럼 하는 건가? 아니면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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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신기해.
Play ball.
아, <laughs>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야 돼. 무브, 스윙. 아씨. 아, 잠깐만. 아니, 변화구야! 아. 아니야, 잘 봐. 어, 맞았죠? 맞고 스윙했지? 아, 스트라이크야, 근데? 됐어! 아! 아씨. 와, 직구 너무 빨라요! 아, 이거 직구를 예상하고 쳐야 되는데 휘두르면 변화구가 와. 아, 이거 내가, 내가 못하는 게 아니야. 잘 봐. 내가 얘 능욕해줄게, 봐봐. 피치, 체인지업, 커브볼, 슬라이더. 피치. 요거 봐, 요거 봐. 이게 직구거든? 또 한번.
쌀보리 보리 쌀쌀쌀보리.
직구. 요거 봐. 직구 세 개 던져도 못 쳐. 직구 두 개 주고, 커브. <laughs> 저거 봐. 아니, 쟤, 저, 아니. 아, 아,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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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화났어. 아, 얘도 화났나봐. 아니, 커브는 어떻게 던지지? 어, 이게 커브구나. 슬라이더 던져볼까요? 슬라이더.
아머야 류현진 게임이었네.
<laughs> 이중투구도 되네, 이거. 아, 잠깐. 와, 슬라이더야, 이거. 아, 체인지. 자, 해봐. 기다려보자, 좀. 아, 좋아. 아, 이제 심리전, 심리전으로 하자.
둘 다 개못하잖아.
어우, 야, 이거 되게 빠르다, 근데. 아씨. 가운데로 오면 직구다. 아씨. 아, 예상했는데, 아. 아.
이변규 스윙을 해야 하는데 이대형 스윙이시네요.
아, 체인지업 계열받네.
볼이야. 치지마.
하나냠니.
직구다. 아! 와, 진짜 빠르다. 와, 진짜. 아, 이거 하나, 둘. 아씨. 이게 직구거든? <laughs> 아, 이거 개열받아. 아, 치는 쪽이 너무 열받아.
이것이 무적 엘지.
바꿨죠? <laughs> 커브 한번 해보자. 아, 체인지업은 어떻게 하지, 이거? 어, 직구. <laughs> 이게 체인지업인가 봐. <laughs> 투수만 재밌어. 슬라이더? 아, 이게 슬라이더구나. 투아웃. 좌타우타 어떻게 바꾸는 거야? 어, 이, 아, 이건 저쪽으로 휘게. 이건 바깥쪽으로 휘게 할 수 있나? 아, 이렇게 바깥쪽으로 휘게. 그리고 마지막 공은 체인지업. <laughs> 좋아. 야, 딱 대봐. 딱 대봐. 좌타우타. 나 좌타 어떻게 하지? 이렇게 하는 건가? 아, 이렇게 하는 거네. 아, 이렇게 하는 거네. 난 좌타지. 미스터캣도 좌타였잖아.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와, 칠 번 했는데 지금.
옥냥이가 행복합니다.
볼이다 이거. 카운트 유리해요. 와, 개빨라요 정말. 여러분들 이거 한번 해보세요. 진짜 빨라. 와. 커브 노릴까? 직구가 문제야, 직구. 커브 노려야겠어. 아, 이건데. 아. 와, 보고도 못 치겠다, 야. 됐다. 아! 한 점만 따라, 나. 일로 와봐. 한 점만 따라. <laughs> 씨, 저 보크 아니야?
아, 좋고. 아, 이거 투수, 아, 이거 투수 게임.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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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던져. 아, 아, 이거 투수가 게임이야. 아, 좋아. 커브 한번 던져볼까요? 오! 일루야? 와, 와, 와. 얘 진지하게 한다. 나도 진지하게 하자. 얘 진지하게 한다, 그지? 얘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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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됐어. 야, 비기채로가. 아, 야구 재밌네. 야구 갓게임이네, 이거. 어? 아, 묻혔다, 이거.
야구에서 비트가 필요한 이유.